사랑. 그녀는 나를 사랑이라 불렀다.
네가 어떻게 나한테
일단 이거부터 가져가.
이거라니? 우리 사랑이라고!
내가 살다 살다 고양이 덕을 다 본다. 그냥 같이 살까?
집은 어디야? 왜 여기서 밥 먹었어? 우리 집에서 같이 살래?
순자야, 당신 맞지? 기다려.
조금만 기다려. 내가 다시 데리러 올게.
오늘은 네가 너무 힘들다.
이제 내가 나설 차례가 된 것 같군.
고마워. 진짜 너밖에 없다.
걱정 마. 네 옆엔 항상 내가 있잖아. 이제부터 이야기는 시작된다.